유튜브에서 정체불명의 택배가 도착하였습니다. 한번 이 정체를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 눈썹 칼로 깐다?
에.
어, 이거 뭔데?
오.
어, 뭐야 이거?
오! 일단 편지도 왔어요.
닐 모한님께서 보내주셨네요. 어, 이, 이 사람 이름 바뀌었네.
어?
원래 옛날에 다른 사람이었는데?
경영자가 바뀌었네?
그래, You did it! 이렇게 시작합니다. One mission, one channel, and one more thing. One million subscribers.
야, 이렇게 왔네.
예.
We did it!
이야.
야, 씨.
야.
무거워?
어, 무거워, 묵직해.
어, 무거운데?
뜯어?
뜯어, 뜯어!
나.
이야, 이씨. 죽이네, 씨.
야, 몇 년 만이야, 이게.
어, 맨질맨질하다. 어, 뒤에는 나무네.
빵!
와! 오! 나 보인다!
뽀뽀뽀뽀뽀!
어.
이야, 나 골드 버튼 탔어, 엄마!
야, 이게, 이거 바뀌었네, 이거. 원래 양각이었는데 음각으로 바뀌었네.
원래 이거잖아.
이거잖아, 원래.
그, 진짜 버튼으로 된 거 있지?
응.
이게 진짜 얼마나 오래된 채널인지 인증해주는 거야.
아, 그래? 완전 고인물 그거네.
어, 그렇지, 그렇지.
우린 양각이었어.
아무튼, 실버 버튼에 이어서, 어, 골드 버튼까지 받았습니다.
응. 네.
여기 보시면, 삼대장 백만 구독자 달성.
이야.
음.
어, 좋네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골드버튼 수령 기념 황금 먹방입니다. 자, 골드 푸드 드립니다.
이게 뭐 골드 푸드야?
자. 자, 골드밤.
<laughs> 골드밤.
요거 이제 밤 토핑 식빵이에요.
어, 골드야, 근데.
아, 밤빵이네, 밤빵.
골드밤. 어, 밤빵이야, 밤빵.
이거 밤에 먹어야 되는 거 아님?
그니까.
골드 버튼 받았으면 그딴 유치한 드림은 자제해줘. 오.
오.
골드밤.
그럼 이건 골드 망고?
이건 진짜 real 골드 망고.
이거는
이거는 슈프림 골드 양념치킨.
이야, 골드 양념.
어. 어.
아, 골드 양념.
여기 골드 치즈볼도 있어.
어, 골드 치즈볼.
실제로 골드 소스가 뿌려져 있는 거예요?
맞아. 그리고 이거는
오, 뭐야?
리치 골드.
리치 골드 고구마 피자.
<laughs>
리치 골드 고구마 피자. 자, 요거는 골드 키위 주스.
뭐야 이거?
골드 키위 주스.
아니, 색깔이 근데 이상한데 이거?
골드야.
골드 키위.
도윤, 골드라면 골드야.
아, 오케이.
야, 그냥 골드라고 하면 골드야.
네.
어, 너 골드 버튼 없어 혹시?
아, 있어 있어.
자, 그 다음 맘스터치 golden mac and cheese 치킨 버거.
어, 골드.
어.
음.
한번 단면을 잘라볼까?
어, 단면을 잘라보자.
오, 야, 골드네.
오, 이런 느낌.
골드 mac and cheese.
야, 이, 이게 골드지?
골드.
이야,
이게 골드라고 하지만 뭔가 좀 부족해 보이지 않습니까?
좀 부족하긴 해.
아, 그 이름만 갖다 붙이면 골드야?
이건 이름만 골드가 아니야. 아, real gold야.
와, 금꽃!
골드야, 골드.
와, 요거 이제 식용 금토핑이야.
음. 요거를 음식에 다 뿌릴 거예요, 우리가.
오.
꽃길만 걷자 이거네.
오케이. 저희 근데 이거밖에 없어서 이거 잘 배분해야 됩니다.
아, 잘 비벼야 돼.
이거 비싸.
자, 어디, 어디부터?
귀지 같네.
여기.
뿌려, 뿌려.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오.
뿌려준다, 뿌려준다.
오, 야, 좀 있어 보이네.
눈 오는 거 같아. 금눈이야, 이거.
여기 좀 뿌려야 돼.
그렇지.
어?
야, 눈 온다. 야, 이쁘다.
와, 눈 온다.
이거 골드 크리스마스잖아.
그니까.
더 뿌려?
더 뿌려.
메인이니까?
예.
메인이니까 좀 더 뿌려.
우와, 이쁘다, 이쁘다.
아, 이거 리얼 골드야. 자, 피자.
그리고 피자.
이것도 메인이야.
응.
금가루 휘날린다.
야, 웃음꽃 피자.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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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분 실패했어. 오,
오, 오케이. 좋다, 좋다.
그다음 뭐야?
골드 망고.
와, 이 진짜 골드망고다.
이거 리얼 망고야. 야, 야. 오, 그러면 소복이 쌓였어.
오, 좋아, 좋아.
오, 어, 어.
아, 어, 어, 넌 이거면 됐어.
오.
아까워, 아까워. 그냥 골든버거.
햄버거, 햄버거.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어때? 버거는 여기다 이렇게.
오, 좋아, 좋아. 오, 골드 키위 주스.
키위 주스에.
와, 와, 이쁘다.
와. 이건 좋구만.
와. 야, 골드 버튼에도 금가루 뿌려야 되는 거 아니냐?
아, 그럴까?
<laughs> 좋아.
괜찮아? 좋았어!
좋아.
우린 백만이야!
금수저다, 금수저.
와!
와.
야, 살다 살다 내가 금수저를 다 잡아보네.
야.
금수저 물어.
이게 저희가 찜닭도 하나 시켰는데 그거
예.
아, 맞아.
젓가락으로 먹, 먹으시죠.
오케이.
찜닭 아직 안 왔어요.
응?
이거 뭐 어떻게 먹어야 되나? 야, 뭔가 이게 반짝반짝하다.
아, 그러게.
그니까.
어? 뭐,
키위 주스부터 난.
어야, 금이.
금이 막 날려, 이거.
와. 야.
황제가 된 기분이야, 황제.
음, 근데 금은 무슨 맛이야?
아무 맛도 안 나. 사치품이야, 그냥.
맞아.
금치킨 먹어보자, 그러면.
오, 금치킨. 어, 나 금 제일 많이 발라져 있는 거. 와. 야.
금치.
대박인데?
와! 이거 금이다.
이게 금이구나. 이게 골드구나.
그리고 둘 이름 금경원, 금도윤이네.
그럼, 그럼.
세금자 쓰잖아. 나는 오얏리야.
오얏?
어, 오얏, 오얏나무라고 했어. 오얏나무.
음.
자두 비슷한 건데. 오얏리야, 이거.
일, 이, 삼, 사 이거 오얏! 이거라고?
아, 응.
오, 찜닭 왔다.
야, 찜닭까지 뿌려야지.
찜닭이, 어, 야, 뭐야, 이거?
왜?
오, 개신기해. 과학 시간이야, 이거.
왜, 왜, 왜?
정전기.
여기, 여기 가까이 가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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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뭐야?
흡수한다. 이거 금 인형 뽑기야!
뭐야?
와. 뭐야? 야, 이거 가져가. 아까워. 맛있지?
음.
뭘 응이야, 씨.
<laughs>
무슨 현상이었어?
이거는 전자기 현상.
어, 전자기형.
전자기 현상이란 무슨 말이냐면 ex boyfriend 혹은 ex girlfriend를 생각하면 찌릿하잖아.
아, 이렇게 찌릿찌릿 전기가 오르는 거야? 형, 형 찌릿해?
아유, 찌릿하네.
와, 전 애인 생각하면서 찌릿하네.
어.
아, 나는 나는 ex girlfriend, ex.
이게 뭐냐면 황금 로제 찜닭이야.
또 금이야.
와, 이것도 황금이야.
어.
이게 황금 로제 찜닭이래.
와, 색깔 봐봐. Gold gold 하잖아.
근데 뭔가 부족해, 색감이.
너무 부족해.
와! 와!
바로 골드 되잖아.
와, 황금 황금 로제 치킨 real 황금이야 이건.
미쳤어. 와, 씨.
피자 좀 먹어보자.
그래.
야, 피자를 후딱 해치우는 거 어때?
아, 이거 위에 고구마 피자에다가 고구마 엣지야?
어,
그런 거 같아.
와.
리치골드 플러스 고구마 피자.
그냥 고구마, 그냥 고구마 고구마야 이건.
어.
고마고마.
와, 쉣.
와, 고구마 개 많아.
와. 음.
진짜 리치 골드다 이거.
음,
와, 진짜 달달하다.
음.
이게 피자인지 고구마 빵인지.
<laughs> 혹시 가지고 있는 금붙이들 좀 있습니까?
전 있습니다.
전 없습니다 사실.
전 열 돈 우리 장모님이 해준 거.
와.
요거 이제 시가로 한 삼백만 원 이상 합니다.
와, 진짜 비싸다.
아, 좀 리치네.
러시아.
야, 이거 갈라놓은 거를 이거를 야 이거를.
Golden mac and cheese야 이거. 와, mac and cheese 제대로다 색깔.
음.
와, 줄줄준다 mac and cheese.
음.
와.
우리나라에 금 나나? 금? 금광이 있어?
금수강산.
누나 있나? 금광이?
우리나라 은광이 있잖아, 은광. 비투비의 서은광님. <laughs>
그, 그렇지. 토마토 먹을래? 아! 테스트 해봤다.
뭐야, 혼자.
뭐야 혼자. <laughs>
아, 어, 입 닦으면 금이 나와.
이거 혹시 화장실 가면 황금똥 나오는 거 아니야?
황금알을 낳는 삼대장이야.
<laughs> 네 배 가른다? <laughs> 음.
큰데?
엄청 크네. 먹기가 쉽지 않네.
소스도 약간 매콤하네?
음.
매콤 마요 느낌 살짝.
음.
불닭 마요 그런 느낌.
옛날에 골드버튼 좀 귀했는데 요즘은 많죠?
엄청 막 희소성 있는 건 아니지 사실.
요즘 dog이나 cow나 골드버튼이지 뭐. 근데 골드버튼 흔해진 게 또 그것도 있어. 연예인들.
음, 음, 음.
채널 가자. 뭐 몇 시간 만에 골드버튼?
맞아.
그런 것도 있어서 제니님인가?
그런 분들 우리 어떻게 이깁니까? 백종원님도 실버 버튼이랑 골드 버튼 같이 받았어.
맞아.
맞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골드 버튼들보다 우리의 골드 버튼이 좀 더 무게가 있다.
아,
무게 있지.
물론 질량은 똑같겠지만 저희는 칠 년 동안 쌓아올린 좀 그런 골드 버튼이잖아요.
음, 그렇죠.
느낌이 살짝은 다르다. 인정?
급하게 만든 칼은 전장에서 좀 무딥니다.
와,
저희 칠 년간 망치질한 거예요.
망치질만 칠 년을 했네.
얼마나 단단하겠어.
전쟁 끝나겠다. 우리 옛날 초창기에는 진짜 골드버튼 진짜 대단한 거였는데, 그치?
맞아.
그때 그냥 골드버튼 언박싱 영상만 찍어도 막 조회수 몇십만이 나왔어.
우리 그리고 한창 성장기 때 아 골드버튼 곧 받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한 삼, 사 년 지나버렸네. <laughs>
우리가 아시는 분들만 아시겠지만 실버 버튼까지는 진짜 개지렸어. 한 이천십육, 십칠 년도인가? 십칠 년도?
음.
거의 최전방에 있었어 우리, 맞지? 엄청 빨랐지, 핫하고.
음, 원래 근데 모든 이치가 다 그래. 성장기가 있는 거고 정체기가 있고 모든 기업들도 다 그래. 우리 경제 시간에 배우잖아. 기업의 어떤 그런 생애 주기 같은 게 있잖아.
있지. 오 년 주기인가?
성장기 때는 이렇게 가파르게 성장하고 정체기가 오고 쇠퇴기가 오기 마련이야.
그 주기가 있지.
그건 모든 만물이 그렇죠?
음, 그래서 뭐냐 결국 전성기는 이 생애 주기를 비하면 아주 짧은 시간 찰나에 불과하다. 오래가는 것이 중요하다. 예를 들면 과자로 치면 맛동산 이런 거지. 새우깡, 음, 빠다 코코넛.
맛동산.
항상 핫하진 않지만.
그렇지. 누군가 찾잖아 계속.
어.
그게 중요한 것 같아. 전성기를 어떻게 계속 가지고 갑니까?
유튜브계의 빠다 코코넛이다?
유튜브계의 빠다 코코넛이다.
아우, 야, 근데 좋은 거냐 그거?
너무 올드다. <laughs> 양파링 정도로 할까? 빠다 코코넛은 너무 옛날 건데.
빠다 코코넛이랑 맛동산 좀 빼자.
<laughs> 새우깡이나 양파링.
어, 양파링, 양파링!
아니, 아니면 포카칩, 뭐 포테이토칩. 아무튼 그런 편의점 가면 진열장이 있잖아. 아직까지.
아, 이 찜닭은 식겠는데
아, 먹었지. 찜닭을 좀 먹어볼까 그러면? 금수저 들어라. 금젓가락 들어라. 야, 금수들 내가 또 이렇게 잡아보네. 음, 부드럽네 아주.
먹어보자. 금 토핑 많이 돼 있는 걸로 먹어.
와, 금감자.
와,
와, 금감이다 금감. 어, 치즈볼도 있었네.
음.
골드야.
이거 골든볼이네 골든볼.
음.
음.
아, 요즘에 감기, 독감 이런 게 엄청 유행이에요.
맞아.
저도 감기가 좀 심하게 들렸는데 제가 좀 열이 삼십팔 도 가까이 됩니다.
오,
지금?
근데 여기서 내가 이걸 왜 처먹고 있냐? 저 같은 경우는 골드버튼 소유자, 그 가오를 지키기 위해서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역시.
금 먹으면서 뭔가 치유되는 기분이야.
오,
그렇지.
나 근데 병원 갔는데 병원에 사람이 거의 한 삼십 명이 있어.
요즘 독감 환자 엄청 많대.
많아.
조심하세요. 저희 같은 골드 버튼이 없는 사람들은 위험합니다, 면역력이. 아, 근데 이 금 내 호흡기로 들어가서 질환 일으킬 것 같아, 뭔가.
아까 재채기 나왔어, 기침 나왔어. 근데 많이 먹으면 좋을 건 없을 텐데, 맞지?
야, 중금속 이런 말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 많이 먹는 건가? 이 정도면?
많이 먹어야지.
그거 한 통을 다 비웠는데?
주의사항 인지 봐야겠다.
아, 나 안다. 나 그거야.
뭐?
골드 많이 먹으면 골드아공증에 걸려.
골드하고
어.
큰일 났네.
야, 세상 많이 바뀌었다. 옛날에 금이 귀족, 왕족의 사치품이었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일개 먹방 유튜버가 그냥 금 뿌려서 먹고 있잖아. 그런 전설도 있었는데. 황금제국 엘도라도가 존재한다는 막 서, 서양의 아마 그런 전설로 알고 있는데, 대항해 시대 때 아마 그 엘도라도를 찾아 떠나는 약간 그런 여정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 존재한다고 막 소문이 돌아서.
엘도라도 전설이잖아.
근데 실제로 그 미국에서 서부 개척 당시에 골드러시라고 부르잖아요, 그걸.
음.
서쪽에 그 금광이 있다.
음.
실제로 그래서, 그래서 서부를 개척했는데 실제로 금광이 발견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개척자들이 차지하는 거야.
근데 우리 여기 도착했는데 봐도 여기 황무지냐?
우리도 개척해가지고 지금 골드버튼 받은 거 아니야. 금을 얻은 거 아니야.
음.
와, 우리 옛날에는 진짜 골드버튼 뭐 배도서관님, 허팝님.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와, 그때는 진짜 골드버튼이 진짜 엄청 대단해 보였는데.
음.
많이 바뀌었어 진짜. 유튜브도 너무 많이 바뀌었어.
우리 유튜버 몇 세대냐?
일 점 오 세대.
일 점 오? 음, 우리는 애매한 일 세대 끝 무렵에 걸쳤네, 우리는.
약간 걸쳤어 우리.
음.
우리도 이 세대인가 그냥 사실?
굳이 분리하면 이 세대가 맞지.
굳이 분류하면 이 세대, 이 세대에 가깝긴 하지.
세대가 있었는데?
있지. 너 아이돌 그런 거 몰라?
그래, 아이돌 세대.
계보?
그게 아니라.
그런 게 있어야 재밌는 거야, 이 판이.
맞아. 몇 세대 아이돌 최강 뭐 이런 거 있잖아.
도윤아. 음. 근데 우리 그 이 세대 솔직히 거의 선봉장급이었어.
음, 아이돌로 치면 한
몇 세대 아이돌을 칠 거야 일단. 이 세대 아이돌로 쳐.
아, 그거 잘 말해야 돼.
이 세대로 치면
일 세대가 뭐 에이치오티, 제티, 에스이에스 이런 분들이고 이 세대 아 소녀시대, 원더걸스 이 정도?
이 세대가 동방신기 뭐 이런 분들인가? 아,
투애니원 이런 분들도 이 세대잖아.
그렇지, 그렇지.
티아, 우리 한 티아라 정도는 되지 않았나?
더블에스 오공일.
아, 그러면은 괜찮은데?
<laughs> 더블에스 오공일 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아, 그래도 꽤나 인지도 있는 거야, 그거.
그래.
더블에스 일 위도 했어.
따라라따따라라.
어.
수능금지곡이잖아.
맞아.
그게 우리한테 의리먹방이었어.
그렇지.
어.
우리도 히트친 거 있잖아.
부지런히 먹자.
우리가 늘 걸어왔듯이 골드버튼까지 꿋꿋이 왔듯이
음. 그렇게 먹자.
솔직히 우리는 부지런함으로 따지면 진짜 꽤 높이 살만해. 개근상, 근면성실.
개근상은 받아야지.
일주일에 네 개씩 올리는 유튜버가 어딨어.
<laughs> 그러니까.
있지. 있어도 본인이 편집하고 본인이 한다? 음, 많진 않아.
그렇지.
음.
우린 자급자족.
근데 이것도 치명적인 단점이 뭔 줄 알아?
뭐?
너무 콘텐츠가 좀 돌고 도는 느낌이 들 수 있어.
그렇지.
보는 입장에서.
음,
맞아.
이, 여기서 두 가지의 스탠스가 있지. 아, 그래도 좀 시청자분들한테 더 여러 번 얼굴 비추고 콘텐츠 더 많이 올려드려야겠다. 아니면 좀 적게 올리더라도 힘을 실어서 좀 색다른 걸 해드려야겠다.
음,
그 뭐, 뭐가 옳고 그랬으면 그건 없습니다.
음,
없지.
저는 이제 전자를 택한 거죠.
음.
성실한 만큼 일 티어야.
반에서 공부 더럽게 못하는데 성실한 애네, 약간 느낌이.
성실하냐. 근데 걔 보면 어때?
밥,
까고 싶진 않잖아.
대단하다는 생각 들지 않아?
음.
야, 쟤는 저렇게 성적이 나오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공부하는 거냐? 이런 느낌 들지 않아?
조롱하는 거 아니야, 그 정도면?
아니, 그렇게 들지 않냐고.
근데 밉진 않잖아.
음, 맞아.
응원하고 싶잖아, 막.
맞아.
어?
응원하고 싶어.
딱 그런 느낌이야, 우리.
쟤 좀 잘 됐으면 좋겠고.
음.
근데 또 막상 잘 되면 알지. 배 아픈 거.
그렇지.
우리 잘 되면 안 돼, 그래서.
<laughs> 아, 남들 배 아플까봐?
우리는 옛날부터 약간 그, 그런 느낌이 있어요. 나만 작은 유튜버.
어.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데, 근데 어떻게 골드버튼 받았는데도 그 느낌이 나냐?
나장류?
<laughs> 뭔가 소시민스럽지, 되게.
뭐야 이게? 어.
채널이.
그게 대단한 거야.
누구나 알 것 같진 않아.
어.
음.
아는 사람만 알 것 같아. 근데 백만이야.
<laughs> 백만 중에 제일 인지도 없어.
백만이야.
근데 그런 유튜버 진짜 많아.
맞아, 맞아.
맞아, 많아.
나도 진짜 아예 처음 보는데 백만 넘는 분들도 많더라고.
요즘 약간 대형 채널들이 좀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좀 승승장구 하잖아요.
대체?
언젠가는 다시 소형 유튜버의 시대가 온다.
유행은 돌고 돌아서?
유행은 돌고 돌아. 이천십육 년, 십칠 년 그때 그 감성을 찾는 사람들이 온다. 그 유행이 와도 우리를 찾을지 모르겠어. 하지만 저희는 그 자리에 그냥 계속 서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떠나도 다시 찾아온다면 그때 거기로 다시 오시면 됩니다. 저희는 그 자리에 묵묵히 서 있습니다.
그런 댓글도 있더라. 나 이제 삼 년, 사 년째 보는데 이제 못 보겠다. 빠이빠이 이렇게 댓글 달았어. 근데 대댓글로 나도 이 년 전에 그랬다가 결국 다시 찾아오게 되더라.
아, 봤어, 봤어, 봤어.
아, 나 봤어, 봤어.
맞아, 맞아.
우린 변하지 않아.
정이 있잖아.
어, 갔다 와도 돼. 뭐 우리가 뭐 붙잡아둘 그 권리는 없잖아.
안 와도 돼, 사실.
아, 그건 좀 다시 왔으면 좋겠어.
아, 다, 다, 잘못 말했어, 잘못 말했어. 다시 와, 와야 돼.
음.
아, 골드망고도 먹어보고 싶은데.
먹자, 골망.
이거 좀 앞으로 놓고.
골드밤도 있어.
골밤이랑 골망 먹자. 입으로 뜯어 먹어야겠다.
골망.
음.
어때?
새콤달콤.
아우, 시큼하다.
음.
아우, 시큼해.
좀 달아야 되는데.
음.
아, 시큼해. 좀 안 익은 것 같아.
요거 약간 냉장고에 하루 정도 후숙해야 되는데 좀 살짝 새콤한 상태.
어우!
뭐야? 내가 아는 망고가 아닌데?
딱 우리다. 백만 유튜버로 딱 들어왔어.
어.
영상 딱 봤는데, 어우! 내가 아는 백만 유튜버 영상 같은 게 아닌데?
아우!
이건데?
아, 얘네 후숙 좀 더 시켜야겠다.
얘네, 얘는 좀 후속 더 시켜야겠다.
어? 근데 먹다 보니까 괜찮은데? 어? 보다 보니까 괜찮은데? 약간 이런 느낌.
아닌데?
아니네?
아니야?
<laughs> 친데 그냥? <laughs>
어? 이 새끼들 영상 벌써 다 봤다.
오, 이렇게 밤이 있습니다.
이거 어렸을 때 많이 먹었는데.
그니까.
밤빵?
어렸을 때 그냥 뭐 그런 막 파리바게뜨 이런 데 말고 동네 빵집 가면 이런 거 하나씩 꼭 있었어.
밤 식빵 그리고 유명한데 진짜 유명함.
어.
다 팔려 아침에 만들자마자.
와. 와.
금밤빵.
나 옛날 그 맛이네.
음.
어렸을 때 먹던.
왜 다 옛날 그런 거냐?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옛날 사람이잖아.
이거 올드 아니야.
이것도 주세요 형.
아, 너무 좋아.
요즘 그 띄어쓰기의 중요성 그 밈 돌고 있는 거 아세요? 너무 심했잖아. 너 무심했잖아. 약간 이런. 몰라?
좀 된 거 아니야?
아니, 요즘 하고 있어. 아니, 형이 너무 쉬라고 해서 생각났어. 너무 쉬어. 너 무셔.
무서워.
우리 땐 이거였어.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laughs> 이 정도는 돼야지.
<laughs> 이것도 있던데. 윤서 결혼했다고? 이거랑.
아, 네. 뭔지 알겠다, 야.
윤석열 혼냈다고? <laughs>
아, 나 끝났다.
나도 야 뭐가 이렇게 배부르냐? 금, 금 뿌려 먹어서 그런가?
이 금, 금이 배부르네.
아. 금방 배불러.
와, 나 진짜 금배 찼어.
아무튼 그래서 오늘 골드버튼 개봉기념 골든 먹방 한번 진행해봤습니다.
와,
예.
음.
금가루 솔솔 뿌려가지고 음.
예.
그래도 열심히 달려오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도 올해가 가기 전에 백만도 찍고 골드 버튼도 받고 이래가지고 굉장히 의미가 어, 깊은 것 같습니다.
예.
네.
음.
맞습니다.
그래서 이 골드 버튼은 소중하게 간직하면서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는 이제 다이아 버튼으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이아 버튼까지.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빠따박.